어, 금광태, 김대일, 김대진 도의원님 드립니다. 오늘 보니까 우리 예철 군수님, 안동시장님,
또 유철균 어, 경북연구원장님을 비롯한
지역의 전문가, 도민들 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올해 그랜드 포럼 아까
경제적인 파급 효과를 우리가 더 열심히 발전할 수 있다, 이렇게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울러서 우리 도의회도 성하시고 또 행복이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대단히 우리 경북 지역에 정말 내가 지금 안동 같은
영광으로 생각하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존경과 감.
말씀을 드리고요. 또 우리 산업이 지금 되게 취약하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전 기회.
습니다. 경북이라고 함께 외쳐주시면서 경북 두 번을 함께 외쳐주시면서 멋지게 흔들어 주십시오. MICE 산업의 목적지 경상북도에서 특별함의 가치를.